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우토 게러지, 중랑구 아우토 게러지입니다. 지금 이 차가 셀토스입니다. 셀토스. 기아의 CUV라고 하죠. CUV 셀토스. 요게 지금 6개월 기다려서 받은 차량이네요. 제 친구가 저한테 셀토스를 의뢰해서 제가 지금 제가 이제 소장이랑 저는 직접 다이렉트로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셀토스 차량 제가 지금 TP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찍어서 올립니다. 내장 보시죠. 네, 비닐도 안 뜯고 아주 깨끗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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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은 들어갈 건 들어가고 뺄 건 뺀, 딱 필요한 옵션만 넣어서 제 기억에 이게 다 해서 2000 후반대였던 것 같네요. 자, 셀토스 신차 검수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네, 인수증을 볼까요? 예, 인수증은 광중랑구 저한테 온 거고, 네, 옵션이 가솔린 노블레스 이름 맞고요. 블랙 드라이브 와이즈, 하이테크, 유보, 스노우 화이트 뻘 블랙 맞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 초도 물품이 네, 책자, 그리고 삼각대, 그리고 뒤에 보면 스마트키가 있네요. 이렇게. 네, 요즘 스마트키가 참 예쁘게 나오죠. 네, 스마트키가 있고 책자는 안에 넣어놓으면 되겠죠. 초도 물품, 네, 이거는 뒤에 놓고, 네, 넣고 이렇게. 네, 트렁크를 보면, 네, 요즘은 이게 장비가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요. 일회용으로 약품을 넣어서 이제 펑크 난 거를 일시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엔진룸 쪽으로 한번 볼까요? 네, 이제 테이프 같은 게 다 붙어져 있고, 발판은 여기 있죠. 발판 나중에 깔게 돼 있고요. 보면은 이게 분명히 하이패스 타입인데 하이패스가 없잖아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보면 여기에 있어, 하이패스가. 예, 신차들은, 셀토스는 내비게이션 넓죠. 아, 화면이 요즘은 이렇게 넓게 나오네요. 네, 계기판도 디지털이고 지금 보면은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요. 엔진을 한번 볼까요? 엔진을 한번 보면 이게 디젤이 아니라 가솔린을 제가 추천을 했는데 아무래도 뭐 제 기준에서는 가솔린 엔진이 저는 낫다고 봅니다. 왜냐면 내연기관이 뭐 아예 없어지진 않겠지만 디젤 차들이 좀 푸대접 받는 거는 계속 될 거예요. 디젤 엔진이 안 좋다는 뜻은 절대 아니고 국가적인 정책이 그렇다는 뜻입니다. 네, 터보 엔진입니다. 터보 0.6 터보. 그리고 DCT 자동 변속기 같은 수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외모가 외관이 말이 많았죠. 랜드로버의 이보크다, 혹은 뭐 타 차종을 뭐를 닮았다, 그런 얘기가 엄청 많았었어요. 이런저런 조금 논란에 휩싸였던 차이긴 한데 제가 생각했던 기준으로는 차 크기도 괜찮고 가격도 너무 괜찮네요. 참고로 셀토스는 기아 쪽에서 요 소형 RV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선점이라기보다는 뺏긴 거를 좀 찾아오기 위한 전략적인 차량이라고 알고 있어요. 즉 차를 팔아도 많이 안 남는 차라는 뜻이니까요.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서둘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 리프팅해서 좀 밑에를 살펴볼 건데요. 특별할 거는 뭐 살펴볼 건 사실 없고 그냥 그 전반적으로 요즘 이제 걱정하시는 것들이 뭐 사고를 난 차를 그냥 그대로 출고하는 것 뭐 이런 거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점검을 하는 건데요. 뭐 기본적으로는 뭐 제 생각에는 예를 들어 차가 전시차거나 아니면 그런 일이 있던 차면 요즘은 다 고지를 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거는 뭐 좀 예전 얘기고 조금 문제가 있었던 시절의 얘기던가 아니면 조금 와전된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보면 네, 외판 상태도 괜찮고 뭐 그냥 이 검수라는 거는 사실은 요런 거를 보는 건데, 네, 기본적으로 차가 어부바해서 왔기 때문에 뭐 큰 다른 이상은 없습니다. 실내를 보면은 고급스럽습니다. 뭐 중가형 차종답지 않게 고급스럽고, 옵션 같은 거는 이제 라이트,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건 약간 푸조 비슷하네요. 그죠? 푸조 시스템도 이렇게 돼 있죠. HUD.
네, 차량 차선 이탈 방지하는 장치, 그리고 계기판의 옵션들, 핸들의 옵션들, 네, 연비 정보, 누적 정보, 주행 정보, 요거 냉각수 온도 그렇게 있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옵션 조정하는 거, 네, 시스템 꺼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비. 요즘은 뭐 내비가 너무 좋죠. 아, 널찍하네요. 근데 블랙 지금 GPS도 바로 잡고, 예, 라디오 81.9 AM으로 돼 있네요. 네, FM 89.1, 네, 쿨 FM, 그리고 미디어 USB랑 블루투스 오디오, 그렇죠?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풀 오토. 근데 이게 지금 전부 이렇게 슈퍼비전으로 돼 있네. 네, 좀 춥네요. 히터 좀 틀고. 네, 이 아래쪽에는 이제 요즘은 시가잭 안 나오죠? 네, 시가잭 굳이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시가잭으로 안 달려있어요. Drive traction, 네, 노멀, 스노우, 눈길, 진흙길, 그 다음에 모래, 별게 다 있네요. 그죠? 자, 노멀, 연비주행, 그 다음에 스포츠 주행, 연비주행으로 해놓을게요. 네, 깔끔하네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시트 열선, 그 다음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view, 요 view는 핸들 열선, 요 view는 이제 네, view가 나오죠. 네, view. 자, 네, 후방 카메라, 좌우 카메라, 앞뒤 카메라, 네, 옵션이 다 들어갔어요. 네, 오토 홀드 기능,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뭐 썬루프는 뭐 요즘에, 그죠? 썬루프가 필요한가요? 저는 뭐 크게. 네, 그리고 이제 유보, 이건 하이패스 자리. 유보는 비상시에 차량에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니까요. 네, 유보가 있으면 즉 차량이 도난돼도 찾을 수 있고, 차량을 시동을 끄거나 켜게도 할 수 있으니까요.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이상 셀토스 신차 출고기 아우토게러지 APPADEALER TV 아빠딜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 자모를 검색하세요.